중학교 2학년 2학기 O2 과학, 중학교 2학년 2학기 과학, 네. 용해도에 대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O2 참고서, O2 과학 참고서에서 발췌했습니다. 여러분이 수학이 됐든 과학이 됐든 수학과 과학, 모든 공부가 다 그렇겠지만 사람들이 약속해 놓은 정의, 이 공부를 정확히 하셔야 됩니다. 그죠? 모든 사람들에게 통용되는 어떠한 약속, 뭐 기준, 뭐 이런 게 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걸 정확히 알고 있으면 그 다음에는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이 여기 용해도를 배우게 되면은 누구에게나 여러분은 용해도가 무엇인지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용해도. 그죠? 일단 외우고 이해하고 외우면 쉽습니다. 자, 용해도는 분명히 교과서에도 나옵니다. 어떤 온도, 온도라는 개념이 나오죠. 온도. 그죠? 어떤 온도에서, 온도가 뭐 10도, 20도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온도에서 용매, 가장 대표적인 용매는 물이죠. 물도 있고 뭐 알코올도 있고 뭐 있겠지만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어떤 용매 100g, 너무너무 중요한 말들이에요. 어떤 온도에서 용매 100g에 녹을 수 있는, 자, 녹을 수 있는 용질, 뭐 용매, 용질 단어, 용질의 그람 수, 수라는 건 그냥 숫자, 그죠? 여기서 뭐 150 이런 거 숫자, 수, 이게 바로 용해도입니다. 다시 한번 어떤 온도에서, 여러분 반드시 이거 외우셔야 돼요. 왜냐면 약속이고 이게 기준이 돼서 이제 우리가 어떤 문제들을 해결할 수도 있고 또 용해도라는 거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온도에서 용매, 가장 대표적인 용매 물입니다. 용매 100g에 녹을 수 있는 용질의 그람수, 이게 용해도입니다. 이걸 외울 때까지 문제를 푸시면 안 돼요. 이게 이해가 되고 이해하고 그 다음에 암기가 되었으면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푸셔야 돼요. 이거 한번 설명 띡 들었다고 선생님이 어떤 온도에서 용매 뭐 100g에 녹을 수 있는 용질의 그람수다 알았지? 그러고 막 문제 풀어주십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것으로 자기화, 자기 것으로 만들기 전 자기의 것, 내 것, 자기의 것으로 만드셔야 됩니다. 만든 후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용해도가 뭐라고 하면 어떤 온도에서 용매 100g에 녹을 수 있는 용질의 그람수입니다.
자, 용해도 그래프, 용해도와 온도로 되어 있는 이 그래프 공부를 용해도 정의를 기본으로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학에서 나오는 그래프는 전부 다 Y축과 우리가 X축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Y축에 지금 보니까 여기 용해도라고 써 있어요. 용해도 이렇게 써 있고 여기 힌트가 있어요. 그람 per 물 100g. 그죠? 아까 외웠던 물 100g, 용매 100g에 최대로 녹는 용질의 그람수. 그죠? 근데 어떤 온도에서, 그러니까 반드시 여기는 온도가 돼야 되는 거죠. 몇 도씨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온도가 높으면 그 용해도도 높아지네요. 같이. 정비례는 아니지만 온도가 커지니까 그래프가 위쪽으로 올라가죠. 그럼 용해도도 커진다는 얘기입니다. 용질의 그람수도 점점 많이 녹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이게 100이에요. 즉, 이 100은 뭐예요? 물 100g에 용질 100g이 녹아있다는 얘기예요. 온도는 몇 도? 여기가 A점, 이게 C점, C점이 이게 60도네요. 그죠? 60도, 60도씨. 이것도 쓸 필요 없고 여기다 써놨으니까 항상 이 단위를 잘 보셔야 돼요. 단위가 뭔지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80도씨가 되니까 얘는, 자, 요 점은 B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같이 올라가서 요 점이 A점. 여러분도 반드시 그리면서 공부하셔야 돼요. 여기가 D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150 이렇게 돼 있죠. 자, 이 점들에 대해서 우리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점부터 해볼게요. C점을 읽을 수 있어야 돼. C는, 자, 여기 요 점을 이 그래프를 보고 용해도 그 정의에 따라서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60도씨 물, 이게 온도니까 100g에 60도씨 물 100g에 용질이, 이게 어떤 용질인지 모르겠어요. 그지? 소금이 될지 설탕이 될지 그 용질이 최대 100g 녹아있다. 100g 녹아있다 이 말이에요. 그지? 그래서 근데 여기 보면은 B도, 점 B점도 이 그래프 위에 있어요. 그러면 얘는 몇 도의 온도가 80도씨가 되겠죠. 얘는 80도씨 물 100g에 용질이 최대로 몇 그램? 150g이 녹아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B점과 C점, 즉 그래프 요 곡선 위에 있는 요 점들을 우리는 포화 상태라고 해요. 포화 용액.
포화. 최대로 녹아있기 때문에 더 이상 녹지 못해요. 포화 용액이라고 얘기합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A점인 경우를 보면은, A를 보면은 A는 우리가 이 그래프로 끌어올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온도를 20도 높여요. 이쪽으로 오든지 아니면 이만큼의, 즉 여기 차이가 50이죠. 여기 50g 차이 나고요. 여기는 20도씨 차이 납니다. 하든지 아니면은 50g의 용질이 떠 있다. 녹지 못하고 떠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갖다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과포화 용액이다. 그렇게 얘기해요. 과포화 용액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D 같은 경우는 보시니까 온도가 몇 도예요? 80도씨예요. 그래서 온도를 20도씨 내려줍니다. 이쪽으로. C점으로 가면 포화가 되죠. B점으로 가든지. 자, 온도를 20도씨 내려줘요. 그럼 60도가 되겠죠. 내려주면 얘가 포화 용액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다시 용질을 얼마? 50g 더 넣을 수 있습니다. 더 넣어 녹일 수 있다. 이거 여러분 반드시 써보시면서 자기 걸로 만들어야 해요. 그래서 용질을 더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아직 불포화 용액입니다. 불포화 용액. 아시겠죠? 그래프의 아래쪽에 있는 점들은 불포화, 그래프 위에 있는 점들은 포화, 그래프보다 위쪽에 있는 점들은 과포화 용액이라는 것이고, 과포화 용액은 포화 용액으로 만들려면 온도를 높이거나 그 다음에 석출, 용질이 떠 있다. 이걸 갖다가 우리가 이걸 걸러낼 수 있습니다. 그걸 어려운 말로 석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50, 망에다 걸러서 50g 정도를 우리가 빼내면 C점 포화 상태로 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점 D도 어떻게 되죠? 네, B. B로 가든지 D로 가려면 점 D가 B로 가려면 50g을 더 넣어줘야 되고 C로 가려면 온도를 낮춰주면 우리가 포화 용액으로 만들 수 있다는 이 기본 내용을 여러분이 이 그래프상에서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만 되면 그 용해도 문제는 아주 쉽게 됩니다.